FM 백오 점 삼 메가헤르츠 cpbc 가톨릭 평화방송입니다. 에이치엘큐피.
기쁜 소식
밝은 세상 평화방송.
가톨릭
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두 시를 알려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방송하는 에이치엘큐피 가톨릭 평화방송입니다. 가톨릭 평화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하느님과 인간, 인간과 인간을 잇는 소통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체현해 이 땅에 그리스도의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. 매일 오전 다섯 시부터 스물한 시간 동안 에프엠 백오 점 삼 메가헤르츠, 출력 오 킬로와트로 방송하며 이 땅의 생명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가톨릭 평화방송 에프엠 편성 책임자는 기획국 기획편성팀 최은진 팀장입니다. 청취자 여러분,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